이루어지지 못하고 어긋나버린 어떤 사랑을 담은 것 같아요. 울지 못해. 해볼게요. 준비. 울지 못해 웃어버린. 시작. 둘, 셋. 짜잔짠 엇갈린 운명이기에 엇갈린 운명이기에. 우리 박우철 씨는 노래할 때 이렇게 창법이 이런 거죠. 이렇게 말하듯이 툭툭 던집니다. 어떻게 보면 반대로 조영남 씨 같은 경우는 철저히 노래죠. 울지 못해 안녕하세요 조영남 웃어버린 엇갈린 운명이기에. 조영남 씨 같으면 그렇게 어떤 철저하게 음 그렇죠. 근데 박우철 씨는 오히려 힘을 빼고 편하게 그냥 뭐 중년 남자가 얘기하듯이 울지 못해 웃어버리 이겁니다. 시작. 울지 못해 웃어버린 엇갈린 운명이기에 찾지 못해 쉬고 후회하는. 한 번 더 시작. 찾지 못해 쿵. 둘, 셋, 넷, 쿵. 맹세는 허무하더라. 자, 쉼표가 있기 때문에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. 어디서 많이 틀리냐? 울지 못해 웃어버리 이렇게 정박에 들어가 버리면 된다 안 된다? 빚쟁이 박자가 나와요. 울지 못해. 빚쟁이 만나면 어떻게 해? <gasps> 깜짝 놀라죠. 한번 깜짝 놀라야 돼. 시작. 울지 못해 빅 웃어버린 세네 엇갈린 운명이기에 찾지 못해 또 쿵 후회하는 세네 쿵 맹세는 허무하더라. 맹세는 허무하더라. 시작. 오케이. 자, 그 다음 볼게요. 가슴 한 곳이 시작. 쿵. 그렇죠. 지금 한, 한이 나와버린 사람은 또 박자를 안 센 사람. 가슴 헤이 한 곳이 시작. 가슴 헤이 한 곳이 비어있는 비어있는 시작. 둘 셋 넷 쿵. 채우지 못한 사랑아 채우지 시작.
채우지 못한 사랑아
못한 사랑아
못한 사랑아.
자, 연결해 볼게요. 가슴 시작.
가슴
헤이 헤이 둘 셋 넷 헤이.
채우지 못한 사랑아.
오케이. 자, 그 다음 볼게요. 비껴가는 인연이라면 시작. 둘 셋. 그렇죠. 인연이라면 시작. 둘 셋 넷 세월 속에. 자, 세월 속에 아닙니다. 세월 속에 세월 속에 묻어야 하지만 세월 속에 묻어야 하지만 시작.
세월 속에 묻어야 하지만
짜잔 짠 짜리짜리 짠 쿵.
사랑이 모두 다
헤이. 짜자잔 짠.
미련마저 주어야겠지.
와, 진짜 어디 작곡을 해도 어떻게 비슷하게 작곡을 할까? 이쁘지. 자, 사랑이 요거는 다른 노래예요. 요거는 아까 연모 연모같이 지금 불러요. 사랑이 모두 다 이거는 연모고 사랑이 모두 다 이렇게 가셔야 돼. 시작. 셋.
사랑이
헤이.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. 이렇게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우리 같으면 그렇게 만들 거예요. 근데 박우철 씨가 부를 때 그렇게 안 부르고 사랑이 모두 다 참았다가 시작. 헤이! 사랑이 쉬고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이렇게 부릅니다. 시작. 셋. 사랑이 쉬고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셋 넷.
미련마저
Oh my God, 너무 잘했어. 그거는 미련마저 주어야겠지. 시작. 미련마저
주어야겠지.
할 수 있것이요? 좀만 쉬우면 그냥 좋아하는데 좀만 어려우면 별별별별별별. 자, 이 절 갑니다. 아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 절 갑니다. 준비. 자, 울지 못해. 짬, 음을 좀 더 올려볼게요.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울지 못해. 둘, 셋. 짜잔, 짠, 쿵. 운명보다는 운명이기에 빨리 빨리 붙이고 떨어뜨린 거예요. 운명이기에 운명하고 이기가 떨어지죠. 운명이기에 이렇게 이런, 이런 노래로 하는 게 아니라 운명이기에 시작. 운명이기에 잡지 못해 후회하는. 한 번 더 시작. 둘, 셋. 둘, 셋, 넷, 쿵. 오케이. 맹세는 허무하더라. 가슴 한 곳이 가슴 쿵. 조심하라 그랬죠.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. 노래가 어우 티나 티나 싼티나 촌스럽잖아. 그렇죠? 가슴 한 곳이 시작. 쿵. 헤이. 둘, 셋, 넷, 쿵. 좋아요. 하나, 둘, 높이. 헤이. 짜잔, 짠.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났어요. 다시 한번. 세월 속에 잘 보셔야 돼. 한 번 더. 인연이라면 셋, 넷.
세월 속에 묻어야지만.
자, 세월 속에 이렇게 하셨는데 틀렸어요. 세월 속에 시작.
세월 속에
그게 맞는 거예요. 이게 세월 속에 하고 내려버리니까 미리 내리니까 묻어야지만 이렇게 더 내려가는 거예요. 세월 속에 묻어야지만. 시작.
세월 속에 묻어야지만.
그렇죠. 그렇게 하나 둘 셋 넷 쿵.
사랑이.
어, 아니에요. 사랑이 요거는 이도 저도 연보라 그랬잖아요. 사랑이 아닙니다. 어떻게? 그렇죠. 들어야 사랑이 모두 다입니다. 시작.
사랑이 모두 다.
헤이. 둘, 셋, 넷. 지금 몇 절을 하라 그랬어 내가 지금. 이 절이면은 어디로 가야 돼? 근데 또 왜 미련을 하고 있어? 이 미련 곰탱이. <laughs> 추억마저 미련 아니야 이제 추억이야. 시작. 추억마저. 자, 이제 삼 절은 뭐 불러야 돼? 삼 절은 마지막에 비껴가는 부터 이제 갑니다. 픽 한번 도는 거예요. 비껴 시작. 비껴가는 인연이라면 셋넷 세월 속에 묻어야 하지만 헤이! 사랑이 쿵 모두 다 주는 거라면 눈물마저 할 수 있것이요? 엄마들은 자신감이 넘치는데, 자, 우리 아버님들, 자, 아버님들 남지 못해 웃어버리 엇갈린 운명이기에 잡지 못해 후회하는 맹세는 허무하더라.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채우지 못한 사랑 비껴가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 하지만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미련마저 주어야겠지. 자, 남자분들만 마지막 한번 해볼게요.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. 남자만 합니다. 남자만. 시작. 헤이.
짜잔 짠. 박수. 오빠들 너무 잘. 야, 이거 예창 요거 요거 찜 해놓으세요. 우리 아무리 남자분들 어디 가서 탁 한번 이런 노래 부르면 와, 또 저 양반 우리 저렇게 고급진 노래를 예? 어디서 배워왔다. 남들은 뭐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 무조건 무조건 이런 거 할 때에 이게 팍 이 노래 좀 품위 있는 노래를 부르시라. 아셨습니까? 잘했어요. 일어. 빠라라 빠람 빰 빠밤 빰 빰. 하나 둘 셋 넷. 울지 못해 웃어버린 엇갈린 운명이기에 찾지 못해 후회하는 맹세는 허무하더라. 하나 둘 쉬고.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채우지 못한 사랑아 비껴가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 하지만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미련마저 주어야겠지. 좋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여자 키로 갑니다. 헤이. 울지 못해 웃어버린 엇갈린 운명이기에 찾지 못해 후회하는 맹세는 허무하더라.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채우지 못한 사랑아 비껴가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 하지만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추억마저 추억. 한번 더 비껴가는 셈에 비껴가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 하지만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눈물마저 추억. 박수. 자, 삼 부.